네, 빨리합니다. 네, 국민은행 그리고 티빙 협업을 해서 1개월 무료 쿠폰을 주는데 쿠폰을 등록하면 2만원 금융상품권, KB국민은행 금융상품권을 줍니다. 뭐 적금 5만원짜리 들면 되니까 네, 거저 뭐 주는 거죠. 근데 티빙 신규 또는 1년 휴면회만 가능하고 선착순 5만 명입니다. 왜 어제 오늘 계속 선착순을 시키죠? 이분들이 <laughs> 귀찮게. 네, 이 이벤트죠. 네, 5월 11일부터 시작한 이벤트고요. 5만 명인데 제가 지금 해봤는데 되더라고요. 네, 1년간 티빙 결제 이력이 없는 고객 또는 최초 고객만 되고요. 스탠다드 1개월 무료 쿠폰이 오는데 쿠폰은 네, PC, 티빙닷컴 PC에서만 등록이 가능하고 등록할 때 카드 결제를 연동을 해야 됩니다. 카드 등록을 해야 되고 티빙은 카카오톡으로도 가입이 가능해가지고 가입하는데 그렇게 오래 걸리진 않더라고요. 네. 한 달 무료 후 유료 전환이니까 달력에 날짜 잘 기록해놨다가 네, 해지해야겠죠. 네, 쿠폰 받으면은 금융상품권 2만원짜리 오는데 KB 예적금 가입금이 5만원 이상이니까 뭐 거저 뭐 5만원은 가입하면 되니까 5만원 없으면은 <laughs> 하지 마시고요. 네, 청약은 2만원이니까 뭐 청약은 통장은 대부분 있을 테니까 예적금으로 하면 되고 예적금 뭐 20일이 안 걸리고요. 20일 제한이 없고 금융 쿠폰은 6월 21일 수요일 이내 금융 쿠폰 유효기간 지급일부터 2주 이내 쿠폰 등록은 티빙 쿠폰은 즉시 1개월 무료 구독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뭐 중간에 해지해도 나중에 KB증권 쿠폰 들어오는 거는 전혀 상관없을 거 없겠죠. 네, 뭐 그런 내용은 보이진 않는데 없을 거로 같고, 네, 쿠폰은 쿠폰 받기를 누르면은 네, 링크도 나오고 네, 바로 가니까는 뭐 요 링크 확인하면 되고요. 번호를 이용해서 PC에서 티빙닷컴에서만 등록하고 휴대폰에서는 등록이 안 되고, 네, 받았더니 네, 이렇게 들어오더라고요. 네, 혜택 보러 가기 누르면은 여기서 제2 혜택존에서 해당 쿠폰 번호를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선착순 5만 명이니까 좀 남아있으니까 아마 뭐 조만간 다 끝나겠죠. 네, 알려졌으니까 벌써. 네, 네, 티빙닷컴 들어가니까 하단에 네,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네, 쿠폰 등록하는. 네, 여기서 쿠폰을 등록하면 되고요. 등록하려다 보니까 네, 신용카드 네, 등록하게 나오죠. 휴대폰 등록을 해야 되는데 100원이 붙나 보네요. 휴대폰은. 네, 무료기간 종료 후 정상가 10,900원으로 결제되니까 필히 달력에 기재해놓고 네, 취소를 하든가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용 해지권 신청은 쿠폰 등록 16일 이후부터 가능하다고 합니다. 네, 오늘 했다 그러면 16일이, 오늘 16일이니까 32일에 되겠죠. 32일에 없으니까 네, 6월 1일 날 되겠죠. <laughs> 네. 가입하고 이런 절차가 귀찮긴 하지만 네, 2만원. 뭐 티빙도 볼 수 있고, 네, 최근에 솔로 지옥인가? 네, 거기에 꽂혀가지고 솔로 나라? 아, 솔로 지옥이 아니라 솔로 나라죠. 네, 데프콘 씨가 네, MC를 보는데 중독이 돼가지고 <laughs> 거의 뭐 매일 그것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요즘 네, 예전에 안 본 것들 처음부터 해가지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정 댓글에 KB증권 네, 링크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